올라가는 종목 추격 매수하고 싶고 너무 근질근질하지만 또 이럴 때 엇박자 타면은 많이 아플 수 있습니다. 이럴 때 또 냉정하게 보고 아직 덜 간 종목들 내에서 어떤 움직임이 나올지 좀 예상을 해봐야 되는데, 여러분들 오늘 시장도 역시 정치 테마주, 정책 테마 위주로 엄청난 또 난리가 났습니다. 제가 요즘에 영상을 찍을 때 정말 종목들이 뭐 미쳐 날뛴다 뭐 이렇게 많이 표현하잖아요. 아니 내 종목들은 별로 재미가 없는데 왜 쟤는 자꾸 좋다고 난리냐. 저도 사실 <laughs> 뭐 이렇게 소외를 좀 받고 있긴 합니다. 물론 수익 중이긴 합니다만 이렇게 막 연상 터지면서 날아가는 종목들 보면은 참 수익이어도 사람이 상대적 박탈감이라고 하나요? 나 빼고 왠지 다 돈 벌고 있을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아마 요즘에 큰 돈 벌고 있는 분들은 뭐 정치 테마 묻지마 상따 또는 이제 추격 매수 잘 하신 분들이 굉장히 좀 크게 수익을 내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는 뭐 그런 매매 스타일이 아니라서 전 별로입니다. 지금이라도 따라가야 될까요? 지금이라도 따라가면은 진짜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많이 올랐던 종목들은 위험할 수 있고, 오히려 우리가 최근에 봤잖아요. 종목들이 야, 한번 이렇게 수급이 몰리니까 정말 장난 아니구나. 그러면 일단 지금 많이 오른 건 좀 부담스러워. 그러면 아직 덜 오른 종목 중에서 다음 주 어디로 많이 또 수급이 몰릴까? 이게 아마 지금 눈을 아주 그냥 빨갛게 뜨고 많은 분들이 쳐다보고 있을 것 같다. 왜냐면은 올라가는 거 봐서 그래요. 한번 올라간 종목도 한번 볼까요? 요즘 어떤 분위기냐면 여러분들 요거 퓨리오사 AI 관련으로 이재명 후보가 이제 방문도 했었고, 이번에 또 다시 이제 상장 관련된 일정도 나오고 뭐 더 투자를 받는다 이런 뉴스도 나오니까 야, 4x4가 5일 연속 상한가 점삼 점상 상 상 상 오늘까지 상한가를 가서 불과 여러분들 일주일 전에 5,000원이었어요. 5,000원이었는데 지금 2만원이 넘어갔습니다. 어마무시하죠. 물론 레전드는 상지건설입니다. 근데 요거는 시가총액이 거의 뭐 상장 폐지 될 정도로 뭐 100억 정도? 170억? 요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가격이 3,000원이었어요. 그런데 2주 내내 상한가를 갔습니다. 2주 좀 넘게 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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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4번, 5, 6, 7, 8, 9, 10 오늘까지 갈 뻔했어요. 11번째 갈 뻔했습니다. 그래서 3,000원이 2주 조금 넘어서 56,000원까지 상승을 했었습니다. 물론 이 종목은 시가총액이 매우 적었고 이건 조금 왜냐면 100억짜리 종목이 10배 넘게 올린 거거든요. 그래서 좀 위험하겠죠. 당연히 지금 <laughs> 설마 유행을 바라고 야 이런 종목이 또 미쳐가지고 한 번 더 상한가 가는 거야 라고 하면서 매매하신 분도 있을 수도 있는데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은 조심하고 오히려 다음 실체가 좀 있는 정책 테마나 정치 관련 테마를 하더라도 실체가 있고 좀 그런 종목들 위주로 하시는 게 그나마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급등이 나오니까 수급이 엄청나게 몰리고 있고, 퓨리오사 관련해서 뭐 4x4나 오늘은 엑스페릭스 두 번 연속 쭉쭉 바로 그냥 상한가를 갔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이런 거, 그 다음에 오늘도 이틀 전이었죠. 비대면 진료 관련 종목들 수급이 들어왔었잖아요. 이것도 정책으로 이제 엮이면서 어제 하루 쉬어갔습니다. 어제 하루 거래량이 줄어든 음봉 나오더니 장중에 상한가를 터치를 했습니다. 한번 그러니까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야 오늘은 얘인가 하면서 막 따라붙으면서 상한가까지 그냥 꽂아버리고 너무너무 수급들이 움직이는 게 무섭습니다. 그 다음에 의료 AI도 갑자기 또 슈팅 나오면서 전고점 돌파를 해버리고요. 그 다음에 어제는 거의 하한가였는데 오늘 또 세종시 관련 테마주들, 또 대주산업, 계룡건설 이런 종목들은 상한가를 갔고, 홍준표 관련 종목도 상한가를 갔습니다. 아마 이번 주 주말에 국힘 경선 토론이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홍준표 후보도 나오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뭐 수급이나 아니면 최근에 또 나온 뉴스들 좀 긍정적인 뉴스가 나와서 그런 건지 일단 또 이렇게 상한가를 갔습니다. 아, 요즘 시장이 움직이면은 그냥 상한가구나. 물론 추격 매수하다가 미리 많이 오른 종목들 추격 매수하다가 당연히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오늘 2배 정도 올랐던 미스터 블루, 오늘 장중에 급등하다가 종가는 마이너스 6%, 고점에 잘못 잡으면은 하루 만에 마이너스 한 20% 이렇게 맞을 수도 있는 고변동성 가벼운 종목들 위주로 정치 테마주 위주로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원래 시장이 잠잠하고 움직임도 없고 재미없으면은 최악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 옆에서 그 움직이는 종목들이 너무 많은 거야. 그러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아, 이거 약간 시장은 불안불안한데 오히려 이렇게 개별주 테마주도 난리가 나네, 이거 나만 수익 못 내고 있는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포모를 느끼는 거죠. 포모를 느끼니까 수급이 움직이기 시작했을 때 우르르 몰렸다가 overshooting 나왔다가 또 차익 실현도 무섭게 나오고, 그러면서 지금 단타 수급들이 굉장히 많이 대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런 분위기 때문에 다음 주도 다음 주 아직 안 간 애들 뭐 있어, 정책으로 엮일 만한 애들 중에 아직 안 간 애들 뭐 있어 하면서 <laughs> 지금 대선 후보들 빨리 일정 어디로 가는지 어디 방문하는지 빨리 지금 알아내야 된다. 그죠? 이번 주 만약에 그 컨텐츠 회사 이제 방문하는 거 알았으면은 또 그 전에 샀으면 벌써 뭐 한 30% 넘게 또 수익을 낼 수 있었고, 퓨리오사 방문도 만약에 미리 <laughs> 알았으면은 몇백 퍼센트 또 수익을 낼 수 있었고, 다음은 어디 방문하냐, 다음 일정 뭐냐, 지금 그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도 어디로 움직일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마지막 부분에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광기에 이런 움직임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시장이 뭐 마냥 쉽습니다 이런 건 아닙니다. 또 안 가는 종목들, 답답한 종목들도 당연히 있고요. 시장은 지금 방향성 자체는 좀 갈팡질팡 하는데 그래도 지수는 좋아요. 보시면 오늘 코스닥도 거의 1% 가까이 올렸습니다. V자 반등에 가깝죠. 많이 올랐기 때문에 며칠 전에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인버스, 한마디로 공매도, 숏 포지션 좋아하는 사람들이 치고 싶은 자리인데 그분들을 왠지 당황시킬 것 같다. 지금 그분들 이제 슬슬 당황할 것 같습니다. 이거 더 올라가면 안 되는데 손절해야 되나 막 이런 좀 그런 상황일 수도 있으니까, 여기에서 우리 다음 주에 미국과 협상을 하죠. 협상에서 어떤 내용이 나올지에 따라서 좀 더 강한 반등이 나올지 그 부분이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수급이 몰릴 만한 곳 알아보기 전에 우리 또 가장 또 중요한 주요 이슈들, 여기에 많은 힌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보겠습니다. 자, 먼저 관세 관련된 내용 빠르게 정리를 한다면 트럼프 중국과 관세 문제 대화 중, 그래서 3에서 4주 내 협상 타결 기대다. 그래서 지금 미국장도 살짝 소강 상태고 협상 타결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요거 좀 과정 지켜보자. 지금 무리하게 뭐 방향성 배팅하지 말고 요거 방향을 좀 지켜볼까? 좀 그런 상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럼프 다른 나라가 관세 협상하길 더 원한다. 결정은 우리가 한다. 중국도 매우 좋은 협정을 맺을 것이다. 우리는 그들이 원하는 게 있다. 이러면서 긍정적인 이제 이런 립 서비스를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유럽연합도 마찬가지. 그런데 트럼프는 지금 파월과 지금 사이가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대놓고 연준 의장 퇴진을 거론하고 있고요. 내가 원하면 사임이다. 굉장히 강하죠. 이게 원래 독립적인 기관인데 연준이 대통령이 막 좌지우지하려고 지금 그런 모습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너 마음에 안 들어. 근데 파월도 절대 트럼프 말 안 듣죠? <laughs> 그냥 my way. 우리는 데이터를 통해서 판단합니다. 아무리 난리쳐도 우리는 공무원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서로 지금 이렇게 마음에 안 들어하는 상황이다. 트럼프 관세 폭탄 피한 애플, 팀쿡의 밑작업 토해나 이런 또 내용도 있는데, 사실 트럼프가 자국의 애플을 때리려고 했겠습니까? 이것도 제가 봤을 땐 다 어느 정도 큰 그림 그려놓고 좀 더 투자해라, 이렇게 좀 하는 척하고 적당히 면제할 테니까 이렇게 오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트럼프 우크라이나와 광물 협정이 다음 주에 예정돼 있습니다. 다음 주 24일 날 체결될 걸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며칠 늦어지게 된다면 한 26일 정도도 가능하다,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자, 퓨리오사 AI 관련해서 왜 이렇게 급등이 나오나요? 지금이라도 사야 됩니까? 지금 사면은 위험할 수 있겠죠. 좀 상투를 잡을 가능성도 매우 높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드는데, 재료는 굉장히 좀 매력적이긴 하죠. 퓨리오사 AI 이번에 상장 스케줄 재시동. 그래서 이런 또 긍정적인 내용이 나오고 있고, 추가적으로 기존의 주주들 더 투자하겠다. 퓨리오사 AI 투자 유치 900억으로 증액을 했다. 왜냐면은 상장이 되면은 지금 뭐 1조 이상도 몸값을 인정받을 수 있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라고 하면서 거기 투자했던 회사들이 지금 부각을 받고 더 막 급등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세종시 관련해서 이번에 민주당 후보 전원 세종시대 청사진 공식화 뭐 이렇게 해가지고 충청 표심을 끌어안기 위해서 뭐 이러는 거냐, 이런 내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재명, 김동연 첫 경선지 충청 이제 표심 행보, 세종시대 공약 이런 내용이 나오면서 오늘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죠. 상한가 같습니다. 어제는 이제 급락했다가 어제가 개미털기였다니, 개미털기도 시원하게 합니다. 개미털기를 하한가로 보냅니다. 그래서 이제 관련주도 일제히 급등을 했고, 오늘 홍준표 관련 종목들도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뭐 경남스틸, 휴맥스홀딩스, 뭐 실제로 관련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아시죠? 인맥주들은 거의 실체가 없습니다. 그냥 그거예요. 태그를 달아놓는 거예요. 꼬리표. 너는 그냥 누구, 너는 그냥 누구. 막 회사가 자꾸 아니래, 아니래, 관련 없대, 조용히 해 하면서 그냥 너는 그냥 누구 테마야 라고 하면서 약간 밈주식처럼 움직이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그래서 이렇게 인물주들은 잘 손이 안 나가고, 그나마 이제 정책주들은 좀 실체가 있는 애들, 그런 애들 위주로는 조금씩 매매를 하는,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민심과 당심에서 모두 이기겠다, 홍준표 공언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서 관련주들이 움직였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실제로 지지율도 뭐 괜찮다, 뭐 이런 내용들도 뉴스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중요한 거는 이번에 대선 경선 TV 토론이 있습니다. 경선 이후에 또 모든 후보 간에 또 토론, 그게 아마 하이라이트가 되겠죠. 근데 오늘도 있습니다. 오늘은 민주당 대선 경선 첫 TV 토론입니다. 80분간 정책 경쟁을 위해서 여러 가지 얘기가 오갈 것 같습니다. 어떤 정책 위주로 많이 얘기하느냐에 따라서 다음 주 또 정책이려나? 아니면은 재료 소멸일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이재명, 김경수, 김동연 후보가 약 80분 동안 여러 분야에 걸쳐서 공약과 비전을 발표하면서 정책 대결을 펼칠 예정이다. 그래서 오늘 저녁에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TV 보시면은 뭐 나올 것 같고요. 금요일날 불금이라서 다들 <laughs> 나가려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런 거 좀 챙겨 보시면은 뭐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럼 국힘은 언제 하냐? 토요일이랑 일요일에 합니다. 토요일, 일요일 보시면은 토요일은 내일이죠. 청년 미래 주제로 토론입니다. 이거는 토론을 붙는데 이제 김문수, 안철수 이렇게 좀 나오고요. 그다음에 20일은 사회통합 주제로 나경원, 뭐 이철우, 한동훈, 홍준표 이렇게 나온다고 하니까 토론회 같은 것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컨텐츠주들 오늘 급등했다가 다시 급락을 했죠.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렇게 차익 시현도 세게 나왔는데 이재명 관련해서 문화 수출, 뭐 새 시대 열겠다 이런 내용이 나오니까 한번 수급이 들어왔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비만 치료제도 굉장히 급등이 나왔습니다. 뭐 펩트론, 인벤티지랩, 와 이런 종목들 난리가 났는데 당연히 이것도 미국장에서도 난리가 났기 때문에 더 그 영향을 받은 것 같습니다. 먹는 다이어트, 당뇨병약 나온다. 일라이릴리 최종 임상시험 통과했다는 소식에 일라이릴리가 미국장에서 엄청난 급등을 보였고요. 반면에 이제 경쟁사인 노보노디스크는 급락을 하는 좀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먹는 약도 나오냐, 결국에는 일라이릴리가 비만 쪽을 다 먹는 거 아니냐 이런 내용이 나왔고, 관련해서 우리나라 오늘 또 같은 비만 치료제 종목들도 한 번씩 강하게 수급이 들어왔다, 뭐 전고점 돌파하고 좀 난리가 또 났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슈에 따라서 움직이는 그런 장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세 때문에 뭐 증시는 가지도 뭐 급락하기도 애매한 좀 그런 상황이라서 개별주 호재가 있거나 모멘텀이 있거나 아니면은 정치 관련된 정책주나 이런 종목들 위주로만 계속 움직일 것 같습니다. 다음 주도. 자, 그 다음에 일자리 관련해서 오늘 또 종목도 움직였죠. 일자리 종목들까지도 뭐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도 관련해서 이렇게 일자리 창출 기업 이런 내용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그냥 가볍게 가볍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일정 다음 주까지 일단은 필요한 것만 먼저 좀 말씀을 드린다면은, 자, 방금 말씀드렸지만 민주당 대선 후보 TV토론 있다고 말씀드렸죠. 오늘 저녁 8시 반부터 있다고 하고요. 근데 오늘 미국장은 부활절로 휴장입니다. 휴장이니까 미국장 이제 왜 움직임이 없지 이렇게 좀 당황하지 마시고 오늘은 편히 불금 보내시고 주말 푹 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주, 자, 뭐 이재명 증권사 리서치 센터장 간담회 뭐 이런 것도 있네요. 월요일날 한다고 하고요. 화요일은 테슬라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국힘 경선 4인 선출 다음 주 화요일 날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홍준표 관련주가 움직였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후보가 여기서 나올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번에 노벨 문학상 수상하신 여기 한강 작가 분의 이제 신간이 또 출시가 됩니다. 다음 주 목요일 날 나온다고 하고요. 23일부터 뭐 예약 판매가 한다고 합니다. 이런 것도 혹시나 뭐 움직일지 모르겠지만 그냥 있으니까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광물 협정도 24일 전망, 최상목 안덕근 방미, 그래서 LNG 조선 등등 어떤 협상이 나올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25일은 미국 암학회가 있습니다. 여기도 참가하는 우리나라 바이오 기업들이 있어서 그 전에 뭐 한번 반짝이고 이제 재료 소멸이 나올지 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민주당 최종 대선 후보 선출은 이제 다음 주 일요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명언입니다. 어제는 이제 사우드막스 명언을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조지 소로스, 투자하는 것이 즐거움을 준다면 당신은 아마 돈을 벌고 있는 게 아닐 겁니다. 좋은 투자는 지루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너무 이제 단기 매매도 좋지만 단기 매매도 사실 기계적으로 하고 원칙대로만 하면 별로 재미가 없거든요. 근데 막 투자를 하면서 재미를 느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는 말 그대로 정말 도파민에 절여져서 나도 모르게 그냥 중독처럼 계속 매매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정말 좀 경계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 빠르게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우리 다음 주 굶주린 수급 어디로 가냐 이거야. 지금 못 참겠다, 못 참겠다. 왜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종목만 안 움직이냐, 그렇게 좀 생각이 들 수 있죠. 근데 이럴수록 냉정하게 봐야 됩니다. 막 지금 막 올라가는 종목 추격매수 하고 싶고 너무 근질근질하지만 또 이럴 때 엇박자 타면은 많이 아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아플 수 있어서 이럴 때 좀 냉정하게 보고 아직 덜 간 종목들 내에서 좀 어떤 움직임이 나올지 좀 예상을 해봐야 되는데, 오늘 움직이는 애들 뭐 있었죠? 비만치료제, 퓨리오사 AI, 비대면 진료, 세종시, 홍준표, 지역화폐, STO도 움직였어요. 일자리, 의료 AI, 원전 강했습니다. 원전 굉장히 강했더라고요. 원전 막 두산 에너빌리티 거의 V자 반등, 저점 대비 거의 30% 급반등이 나왔고, 자, 그러면은 오늘 반면에 로봇, 컨텐츠, LNG 프로젝트 이런 애들은 좀 약세를 보였어요. 그러면은 아직 그래도 차트 추세가 괜찮고 조금 아직 이슈가 남아있는 애들 위주로 또 다음 주도 움직임이 나올 수 있고, 아니면 오늘 움직였던 테마 내에서도 뭐 한 번씩 순환매가 돌겠죠. 그래서 다음 주도 계속 관심 있게 봐야 되는 거는 로봇 당연히 지금 현재 기를 좀 모으고 있는 가능성이 있어서 로봇도 봐야 될 것 같고, 이제 LNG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재료 소멸의 가능성이 있는데 그래도 아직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완전히 끝났다라고 보기에 좀 애매해요. 뭔가 한 발 더 남은 느낌도 없지 않아 있어서 LNG 프로젝트 혹시 반응 나오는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퓨리오사 AI가 아니라 그냥 AI 관련해서 움직이는 테마들도 최근에 좀 조정이 나오면서 잠잠합니다. 그래서 AI도 움직이는지, 그 다음에 신재생도 어제 수급 들어오고 오늘은 좀 횡보하면서 마감을 했는데 신재생도 다시 시간차를 두고 어제 비대면 하루 쉬고 오늘 비대면 막 엄청난 급등이 나왔었죠. 뭐 그런 것들처럼 신재생도 좀 쉬다가 다시 순환매 들어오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원전 추세 계속 괜찮은 것 같고, 의료 AI도 조정 후에 괜찮을 것 같고, 말씀드렸던 기타 정책주, 그 다음에 민주당 국힘의 이제 경선, 그 다음에 TV 토론 결과에 따라서 뭐 거기에 관련된 정책이나 인물주들 또 언제든지 들썩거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주 암학회가 있어서 암학회에 다가올수록 재료 소멸일 수 있겠지만 그 전에 뭐 한두 방 정도 움직일 수도 있으니까 뭐 그 정도까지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타 수급이 정말 미쳐가지만, 하지만 이럴 때 나도 막 이성을 잃어서 추격 매수 하기보다는 아직 많이 올라간 애들은 어쩔 수 없고 좀 덜 오른 종목들 내에서 좀 차분하게 대응을 하시면은 움직일 땐 또 괜찮게 움직여서 내 차례가 한 번씩만 와도 이번 달 그래도 괜찮은 좀 수익을 기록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조급함 내려놓고요. 여러분들의 이제 투자 스타일대로 아 나만 또 못 버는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정치 테마로 수익 크게 내시는 분들은 아마 엄청 극소수일 겁니다. 그래서 정치 테마로 큰 수익 내시는 분들은 엄청 소수일 겁니다. 그래서 나만의 페이스 잘 유지하시면서 계획 잘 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